이곳에 우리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큰 기쁨인지. 너는 걷지 못하고 나는 말을 못해도 우리는 한 마음으로 주를 보며 찬양하리라. 우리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 이곳에 우리 모인 이유 예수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 그가 우리 인도하심이라.
사랑을 나눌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사랑을 나눌 때 예수님 미소 지어요. 친구야, 나의 가진 것 너에게 줄게. 나의 사랑 받아줄래? 사랑해 친구야. 사랑을 나눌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사랑을 나눌 때 예수님 미소 지어요. 친구야, 나의 가진 것 너에게 줄게.
나의 사랑 받아줄래? 사랑해 친구야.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온 세상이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 소망부 가족들을 잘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집이나 학교에서 생활이 힘들지만 항상 예수님이 함께해 주셔서 부모님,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손을 잘 씻고 마스크도 잘 쓰고 사람 많은 곳으로는 잘 다니지 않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친구들이 교회도 가고 싶고 선생님도 보고 싶지만 참고 기도하면서 씩씩하게 잘 살아가도록 해주시고 아이들로 인해 더욱 힘들어진 부모님들께도 위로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샬롬 소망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설교 내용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테니까 여러분 한번 풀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벌을 내리셨나요? 바로 홍수 심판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에 무엇을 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노아와 각종 생물들이죠. 세 번째 문제, 그렇다면 하나님은 얼마나 오랫동안 땅에 비가 내리게 하셨나요? 바로 사십 일 밤낮입니다. 네 번째 문제, 하나님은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표시로 노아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나요? 바로 무지개였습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무엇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다고 이야기 드렸나요?
네, 바로 죄였습니다. 오늘은 시리즈 설교 여섯 번째 이야기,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 땅 위에 살아남은 사람은 노아를 포함한 그의 가족 여덟 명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가득한 사람들을 홍수로 심판하신 후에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인류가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노아가 방주에 나왔을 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명령과 같은 말이었습니다. 노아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녀들을 낳기 시작했어요. 이후 노아의 자손들도 점점 숫자가 많아졌고 사람들은 땅을 여기저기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오늘날 지구에는요, 약 육천 개가 넘는 언어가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가게 될 때 그 나라 언어를 특별히 공부하지 않으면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과 다르게 그 당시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마음과 뜻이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은 시날 평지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고요. 사람들은 그곳에서 함께 살기로 마음 먹고 성과 탑, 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또 자성을 건축하고 하늘에 닿을 탑을 쌓아 우리 이름을 떨치고 우리가 사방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 하고 외쳤다. 여러분, 혹시 천지창조 이야기를 하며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했던 말이 기억이 나나요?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목적과 이유가 있어서 만들어졌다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든 목적과 이유가 한 가지라고 말씀하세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지음받았고 지어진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지음받은 목적대로 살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이었다고요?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워라. 사랑하는 소망부 친구들, 여러분은 누군가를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십 분, 이십 분, 그렇게 한 시간, 두 시간 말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정말 초조하고 답답하겠지요. 언제 이 사람이 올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또한 한 번만 약속을 어기면 이해할 텐데 매번 똑같이 약속을 어긴다면 다시는 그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요즘과 같은 시대에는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해서 약속을 취소하거나 미룰 수 있는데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이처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이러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죄가 끝이 날 것 같았지만 인간의 죄는 끝이 나지 않았고 가인의 살인, 노아의 홍수 심판, 이제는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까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범죄는 점점 더해가기만 했습니다. 죄로 인해 날마다 범죄하고 잘못임을 알고도 계속 같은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은 과연 어느 때까지 용서해 주셔야만 하는 것일까요? 죄로 인해 심판해야만 하는 자녀를 바라보고 있는 부모의 마음은 또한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요? 여러분, 부모님의 꾸중과 지적에는 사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바라만 보고 있다면 그분은 정상적인 부모가 아닐 것이에요. 때론 아프고 힘들지만 결단이 필요할 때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탑을 짓고 자신들의 위대함을 세상에 알리려고 했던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저들은 한 민족이며 하나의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저들이 이런 일을 시작하였으니 앞으로 마음만 먹으면 해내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가서 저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은 언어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언어는요, 저절로 생겨나지 않았어요. 다양한 언어의 시작은 이때부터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을 아시고 하나였던 그들의 말을 섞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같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닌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려고 해도 일을 진행하기가 어려웠어요.
결국 그래서 사람들은 도시를 건설하려는 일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흩어져서 서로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다르게 하심으로 사람들을 강제적으로 온 세계에 흩으셨습니다. 완성되지 못한 탑이 남겨진 도시의 이름은 바벨이라고 불리게 되었고, 이 바벨의 뜻은 혼잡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후 인간의 죄는 끝이 나지 않았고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점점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언어를 흩으셨지만 이후 신약시대에 와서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언어로 다시 한번 모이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나중에 신약 성경을 공부하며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해요. 사랑하는 소망부 친구들, 사실 높은 탑을 쌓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온 땅으로 퍼져나가라 라고 말씀하신 명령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은 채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 하지 않았어요. 그 재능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말이죠. 오히려 높은 탑을 쌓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신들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에는 하나님 없이도 괜찮아, 하나님 아니어도 돼 라는 교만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이것은 나의 힘만 있어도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노아의 자녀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곳에 모여 살지 말고 흩어져서 온 세계에 가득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에는 바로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떨어져 살게 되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함께 할 수 없으니까 마음에는 불안함이 존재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완전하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완전하신 분을 찾아야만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결국 삶 속에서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뜻이에요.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결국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의 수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말은 우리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숨을 쉬고 있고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만 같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다면 단 하나도 이룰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능, 돈, 명예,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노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움켜잡은 것은 다 먼지가 되고 사라져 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장이라도 우리의 생명을 가져가 버린다면 아무리 이뤄놓은 것이 많다고 하더라도 쓸모없는 것이 되고야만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소망부 친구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살아감에 대한 목적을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목적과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만 해요. 돈을 버는 목적, 일을 하는 목적, 사람들과의 만남의 목적, 숨을 쉬는 목적들까지 모두 하나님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불완전해서 흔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넘어질지언정 절대 쓰러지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일어날 힘을 허락해 주세요. 사랑하는 소망부 친구들, 한 주간 살아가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닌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허락하신 재능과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소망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순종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나의 재능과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귀한 소망부 친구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무엇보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셔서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는 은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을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웁니다. 아멘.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